대선 한복판 충격적인 한마디가 나왔습니다. 윤석열과 이재명 둘 다 물러나라. 이 말을 한 사람은 누구보다 보수 진영의 중심에 있었던 권성동 원내대표입니다. 지금 이 말이 던지는 파장은 단순히 정권 교체를 넘어서 정치판 전체를 갈아엎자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 보수 핵심 인사 대선 중 공개 발언. 윤석열도 이재명도 퇴진해야 한다. 이들이 국민 갈등을 증폭시킨 중심이며 새로운 시대는 새로운 인물이 열어야 한다. 여야 양측의 대선 후보를 더 동시에 비판한 이례적 입장. 왜 중요한가? 이건 보수 진영 내부의 반란이자 정치권 전체에 던진 불신 선언입니다. 권성동은 윤석열 핵심 측근으로 분류되던 인물. 그런 인사가 윤석열, 이재명 모두 퇴장해야 한다고 말한 건 기존 정치 구조 자체를 부정하는 선언. 이는 단순히 인물 교체가 아니라 정치 시스템의 전면 리셋을 주장하는 흐름으로 해석 가능. 권성동은 지금 대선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은 새로운 인물 없이 낡은 프레임만 반복되고 있다는 회의감이 커진 상태. 윤석열과 이재명 모두 고발, 수사, 의혹, 프레임 대결로 피로감 초래. 국민 다수가 느끼는 답답함을 대변하는 발언. 특히 중도층과 젊은 세대에겐 정치 세대교체 요구와 맞닿음. 정치는 결국 국민이 원하는 사람과 시대의 방향을 반영해야 합니다. 윤석열과 이재명 두 거물 정치인이 퇴진해야 한다는 목소리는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는 절박한 외침일 수 있습니다. 정치는 사람을 바꾸는 게 아니라 시대를 반영할 수 있는 구조로 바꾸는 것. 그걸 국민이 선택하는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